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저번에 봤던 러우인데요. 오늘은 색감이 또 다르게 많이 물들어갔죠. 자, 이 친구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천 원짜리 데려다가 이렇게 한몸 군생으로 엄청 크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게 제 손이잖아요. 제 손보다 더 커요. 근데 이게 다 지금 한 몸이에요. 한 몸. 이게 천 원짜리랍니다. 천 원짜리 데려다가 제가 이렇게 마당에서 키웠고요. 얘가 겨울에는 안에 들어가 있다가 음, 봄 돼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기가, 여기는 여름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고사돼서 갔어요. 갔는데 여기는 갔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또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자구가 나오면서 옆에도 이렇게 어, 이게 다 한 몸이에요. 여기 중앙에서 한 몸이 퍼져서 뒤에까지 이렇게 갔답니다. 자, 이렇게 키우는 그날까지 언니들도 같이 함께 노력해 보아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친구는 <laughs> 잎꽂이가 잎, 저는 이파리 이렇게 떨어뜨려 그냥 놓잖아요. 그러면 이런 잎들이 다 자라서 잎꽂이가 되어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같이 공생을 하고 있답니다. <gasps> 어머, 이 뒤에는 이렇게, 아, 이거를 이렇게 엄청나요. 이거를 세상에 대박이죠. 자, 이걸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제가 무엇을 보려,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아, 정말 저희 마당이 난리가 아니랍니다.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 자, 이게 목련이거든요. 목련나무가, 아유 세상에, 이 나무가 다 떨어지는 그날까지 이파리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난리가 아니죠. 자, 이렇게 또 보시면 여기가 도로예요. 아유, 은행이 이렇게 있어요. 은행잎이. 은행잎이 있으면 이 은행잎이 다 떨어지는 그날까지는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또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예요. 들어와서 옆으로 보시면 또 이렇게 팔손이부터 시작해서 엄청 커요. 이 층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이 팔손이가. 와우, 대박이죠? 자, 이렇게 크는 그날까지, 이 잎들이 다 떨어지는 그날까지 마당은 이렇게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분재처럼 음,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도 나뭇잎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이게 이렇게 치우고 나면 조금 있으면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저 잎들이 목련잎이라든가 은행잎이 다 떨어지는 그날까지 어쩔 수 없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정말 정말 난리죠. 육이오 때 난리는 정말 난리도 아니에요. 아유, 나비란은 신비롭게 참 잘 자라고 있죠. 여기 보세요. 나비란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면 음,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면 이 자구들을 떼어서 또 심으면 또 이쁘게 자란답니다. 자, 이거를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꼭 분재같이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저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퍼플 딜라이트 잎꽂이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답니다. 이게 하나, 이 이파리 하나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거 예전 영상 보시면 어 여기 잎꽂이 되었어요 이렇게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목대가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잎꽂이예요. 얼굴이 지금 세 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도 여기에서 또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잎꽂이로 된 거예요. 정말 대박이죠? 자, 그래서 여기도 보세요. 제가 잎 이렇게 던져 놓으면 잎을 던져 놓으세요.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자리에서 여기도 잎꽂이입니다. 잎꽂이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자기가 크, 크는 거고요. 자, 여기는 제가 아주 조그마한 거 이렇게 심었었어요. 자, 밑에 보세요. 자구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구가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죠. 용월입니다. 어, 용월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바이솔, 바이솔이 이렇게 세력을 뻗트리고 있어요. 이게 바로 바이솔의 매력이죠. 이 바이솔 하나에서 이렇게 줄기를 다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음. 자, 같이 풀도 자라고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바이솔인데요. 이 친구들을, 아, 여기 보니까 우주목도 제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 우주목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아이고 겨울 되면 이 친구를 아, 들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얘를 다 뽑아내고 이 친구들을 다 뽑아내고 여기에다 바이솔을 또 심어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건 뭐야? 바이솔이 여기다 뿌리를 내렸는데 이게 바이솔이네요. 이게 바이솔이야. 대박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음, 바이솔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여기서는 자구가 나오지 않네요. 얘는 마커스 같은데요. 마커스. 마음대로 자라서 마커스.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잎꽂이가 되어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자기가 또 여기다 뿌리를 내릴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면 뿌리를 내릴 건데, 아, 얘를 다 뽑아내고 바이솔을 심을까? 어떻게 할까요?
바이솔은 노지에서 그냥 살 수가 있거든요. 얘를, 얘를, 얘를 여기도 지금 이 친구도 지금 한 몸에서 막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아유, 이놈의 나뭇잎들을 뽑아내도 뽑아내도 또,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음. 자, 위에서 보시면 이뻐요. 이쁘죠? 음. 고민입니다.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뽑아낼까요 말까요? 아이고, 여기 보세요. 얘도 잇꽂이예요. 잇꽂이. 잇꽂이가 이렇게 잘 돼요. 여기도 보시면 바이솔 있죠? 바이솔. 얘도 바이솔이 어디서 지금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러면 여기다 그냥 올려놓을게요. 그냥 놓으면 이 바이솔은 흙에, 흙에만 닿으면은 그냥 다 살아요. 자, 이렇게만 해줘도 살 거예요. 자, 이렇게 흙에 자기의 뿌리가 닿기만 하면 살 수 있는 게 바이솔입니다. 목련나무에 나뭇잎이 다 떨어지는 그날까지 아이고 참고 또 참아야죠. 이거 보세요. 나뭇잎이 이렇게 계속 떨어져요. 아이고 세상에, 여기 보세요. 바이솔인데 여기 중앙에 엄마가 꽃을 피우고 갔어요. 가고 이렇게 세력을 넓혀서 자녀 자손들을 이렇게 번식을 해놓고 엄마는 갔네요. 아이고, 여기도 뽑아줘야 되겠죠? 자, 이 친구는 옆에는 지금 바이, 이게 연화바이솔이에요. 연화바이솔이 이렇게 지금 옆에서 같이 번식하고 있고요. 여기 엄마는 꽃 피우고 나면 이렇게 죽는답니다. 자, 우리 인간사도 똑같은 것 같아요. 바이솔도 정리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도 보세요. 아유, 제가 이파리 하나 저번에 커팅하고 이파리 하나 남겨놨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구가, 아이고, 얼굴이 몇 개야. 하나, 오메이, 엄청나게 많네요. 이렇게 보세요. 아유, 이거 쳐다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여기도 났죠? 어, 그래, 잠깐만. 음, 이렇게 대박이죠? 음, 이렇게 이쁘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걱정스럽지요. 하지만 이렇게 자구 이파리 하나 남겨놓은 데서는 이렇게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어요. 초점이 안 잡히죠? 자, 자구 보이시나요? 지금 두 개 나오네요. 두 개. 여기 두 개 나왔고요. 여기는 세 개 나온 것 같아요.
자, 아이고, 찰흙화분이 이렇게 꼬질꼬질한 거 잘 참아줘서 이렇게 새싹들이 파릇파릇 올라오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도 어, 기다려주면 다 자기 역할을 하잖아요. 사람도 똑같아요. 다육이도 똑같아요. 기다려주면 돼요. 기다려주면 이렇게 이쁜, 이쁜 짓을 우리에게 선사하죠. 자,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엄마가 갔죠. 엄마가 가고 자손들을 이렇게 늘렸어요. 음, 항상 우리도 똑같은 마음으로 자녀들에게 음, 사랑을 주잖아요. 그죠? 자, 방울복랑도 제가 저번에 커팅해서 자구 막 나오는 거 보여드렸죠? 이렇게 자구가 많이 컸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가 자구가 아주 조그마한 아이들이 자라고, 어, 제가 신기하다고 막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여기도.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도 이렇게. 아, 여기는 저번에 좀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잘랐어요. 띠리리리리. 이렇게 엄청 자랐죠? 이거 보세요. 엄청 자랐어요. 여기는 잎장이 하트래요. 하트. 하트 잎장. <laughs> 하트죠? 자, 이렇게 아이고 신기해요. 정말 신기합니다. 자, 저희 집 마리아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뿌리 내림하고 있어요. 띠리리리. 아우, 세상에 여기 보세요. 정말 신기하네요. 여기가 지금 잎장이 하나 지금 떨어졌죠? 근데 여기서 이파리가 나오고 있어. 아이고 세상에 대박입니다. 대박 신기해요. 자, 이렇게. 음, 이거 혹시 필요하신 분 잎장이 몇 개인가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잎장이 열두 개네요. 열두 개인데 필요하시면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방울복랑금. 저희 집 밭도 한번 구경하시고요. 짜자자자. 여기 저번에 제가 금줄 나왔다고 했던 아이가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어요. 여기 보세요. <laughs> 아유 정말 태양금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아유 정말 <laughs> 정말 정말 신기하고 재밌고, 아유 태양금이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laughs> 자, 여기 금줄 보이시지요? 아유, 얘가 십 센티미터 넘어요. 십 센티미터 넘고요. 짜자자잔, 저희 밭대기. 아유, 비온세금 참 이쁘죠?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비욘세 금이에요. 띠리리리리리.
안녕히 계세요. 얘는 보톡스민. 아이고 진짜 통통하네. 보톡스 맞았어요. 사랑합니다.